안녕하세요. 제이플러스입니다. 요즘 동탄 분위기가 다시 뜨거워졌어요. 왜냐면 GTX A 노선 내년 개통과 경부 지하 마무리가 곧 되기 때문인데요. GTX A는 파주 운정역에서 서울 삼성역을 거쳐 마지막으로 화성 동탄역까지 총 팔십이 점 일 킬로미터 구간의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입니다. 그런데 이 노선 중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수서에서 동탄까지 우선 개통을 한다고 하는데요. GTX 열차는 최고 시속이 이백 킬로미터로 수서에서 동탄까지 약 십구 분밖에 걸리지 않게 된다고 해요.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동탄은 이제 지방도시가 아니라 정말 분당급의 도시로 성장하게 된다는 말이 되겠죠. 동탄의 GTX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 현재 보이는 곳이 동탄역이고, 동탄역은 동탄 이신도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탄 이신도시 가운데 위치하고 있고요. 동탄 이신도시는 총 일곱 개 구역으로 계획된 도시입니다. 그중 동탄역은 광역 비즈니스 컴플렉스 구역에 속해 있고요. 줄여서 우리끼리 광비콤이라고 하죠. 자, 그럼 광비콤 구역의 편성 목적은 뭘까요? 광비콤은 수도권 남부 중핵도시 건설을 위한 광역 업무 중심지 육성구역을 만들기 위한 특화 구역이라고 합니다. 즉 광비콤은 동탄을 포함하여 수도권 남부 지역의 중심지역으로 만든다는 말인데요. 아직까지는 피부에 와닿지는 않겠지만 GTX 개통을 시작해서 점점 수도권 남부 중심지로서의 역할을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벌써 그러한 조짐을 보이고 있고요. 그럼 이러한 중심 지역에는 당연히 투자 가치로도 최선의 선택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광비콤 중심 지역에 분양 중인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을 제가 시리즈로 소개를 하고 있는 거겠죠. 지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탄역 서측편에 정말 가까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경부지하공사가 완료가 되지 않아 동탄 이신도시가 동서로 분단되어 상호간 원활하게 소통하기가 어려웠는데, 동탄역 서측편의 이동이 원활해지지 않아서 이천이십삼 년 말경에는 경부지하공사가 완료되고 동서측 도로 여섯 개가 연결됨으로 인하여 동탄역 서측편도 동탄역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동탄역 동쪽에 위치한 롯데캐슬 오피스텔 현재 팔십사 타입 기준 시세가 구억대 형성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피스텔인데 왜 이렇게 비싸나 하실 건데요. 동탄역을 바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엄청난 시세가 형성되는 것인데요. 동탄역 서측편도 지-, 경부 지하가 완공되고 나서는 동측편과 같이 동탄역을 이용하기 쉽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러면 서측편도 당연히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서측편 동탄역 도보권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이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 제 구독자분들이 문의를 주셔서인데요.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에서 동탄역까지 도보로 몇 분 걸리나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아, 자, 그럼 확인해 볼게요. 네이버 지도로 보시면 거리상 약 오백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요. 보통 오백 미터 이내를 초역세권이라 보고 도보 오 분권으로 보고 있으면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은 그 마지노선에 딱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서측편에는 여울공원 지하주차장이 현재 건설 중에 있는데요. 이 여울공원 지하주차장 지하에는 동탄역까지 연결이 되는 연결 통로가 설치될 계획이라고 해요. 연결 통로를 이용하면 이에서 삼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참고로 센트릭 현장에서 주차장까지는 제가 직접 걸어가 봤거든요. 정확히 이 분 사십 초 걸리더라고요. 마지막 영상에 넣었으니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동탄 부동산이 다시 뜨거워지는 이유, 그리고 지금 분양이 잘 되고 있다는 힐스테이트 센트릭이 동탄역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궁금해하시는 부분, 그리고 알고 싶은 부분을 댓글에 달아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